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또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떻게 돼서 저희가 가정에서 다른 사람을 물어맺히면 안 된다, 남은 자비가 제자비다, 북한에 있었지만 이런 교육을 받을 수 있었냐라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 집, 우리 가정이 뭐 특별하게 교육을 잘해서 그리고 뭐 가풍이 있고 집안 뼈대가 있어서 그런 교육을 했던 건 아닙니다. 제가 우리 어머니 이야기를 들으면 조금 여러분 납득이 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상업관리소라는 데서 창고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한 개 군에 그 옷감, 그리고 옷, 양말, 심지어 이렇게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되지? 피복류 같은 거 있잖아요. 피복류 하면 옷, 양말 이렇게 천으로 된 거는 다 취급했어요. 북한이 사회주의 국가일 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전체 군 단위 시의 주민들이 입는 옷, 그리고 신는 양말, 팬티 하물며 국가가 다 알아서 보장해 준다 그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디자인을 가져다가 뭐 라진시면 라진시, 평양시면 평양시 주민들이 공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중앙에서 뭐를 하냐면 군 단위나 시 단위의 상업관리소가 있잖아요. 그 상업관리소에서 구역으로 나가고 동으로 나가고 리에 있는 식료품 상점 혹은 공업품 상점에다가 물건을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배송 내보냅니다. 송장을 떼가지고. 그래서 우리 어머니는 군에 있는 상업관리소에서 있었는데 양복지나 피복을 가지고 계셨고 송장의 지시에 따라서 알죠? 이렇게 전표라고 하는데 이 지시에 따라서 웅상, 굴포, 리부터 시작해서 군, 읍, 군이나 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급되는 천으로 된 것을 우리 어머니의 손을 통해서 창고에서 나갑니다. 그럼 우리 어머니가 결제를 하냐? 그게 아니고요. 상업관리소 소장이 있고 그 밑에 공업지도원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대한 피복 창고, 그리고 건재 창고, 식품 창고를 거느리고 있다고 하면 그 두 개, 세 개 창고를 지도원들이 거느리고 거기다가 송장이라는 전표를 주면 그 전표에 따라서 처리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소장이면 소장에 자기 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평양시에다 상품을 받아가지고 와서 양복지면 양복지, 조선 옷감, 한복 옷감, 뭐 여러 가지 외국에서 들어온 뭐 세타류, 의복류 이런 게 한쪽 구석에 어머니 창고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장이 거란으로 그 창고에다가 물동량을 보관하는 거대한 창고거든요. 창고 구석에 가보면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그 창고에서 소장이 이럽니다. 예를 들면 군 단위에서 책임비서나 조직비서가 찾아와요. 우리 처남이 장가를 가는데 양복지가 필요하다, 한복도 필요하다, 뭣도 필요하다 달라고 하면 공짜로 내줘야 되잖아요. 근데 소장이 혼자서 야, 그 공짜 내줘라 하면 되겠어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소장을 내줘라면 공업지도원한테 얘기하거나 창고장에게 얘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우리 어머니 같은 사람들이 창고장이 이것을 웅상군에 있는 뭐 국가유공자 같은 전쟁 로병이나 이런 집에다 내려보낸 것처럼 서류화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내줍니다. 어차피 국가의 돈이 뭡니까? 국정가격이라 해가지고 거의 싸게 공급해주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런 식으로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권한을 내가지고 자기의 난내기를 해서 행정이나 혹은 시청이나 혹은 뭐 시당에 있는 간부들에게 양복지 주고 옷 주고 하는 것은 장군님의 권한입니다. 장군님의 권한으로 가져다가 인민들에게 주라는 물품인데 상업관리소 소장이 자기의 난내기를 해가지고 간부들에게 빼돌렸다. 이것도 사실 법으로 걸거든요. 모든 곳간은 김정일 장군님, 북한의 수령의 곳간인데 뭐 어차피 북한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돈 다루는 놈이 돈 떼어먹고 기름 다루는 놈이 기름 떼어먹고 옷 다루는 놈이 옷 떼어먹는다. 어차피 재미난 곳에서 범난다고 옷을 다루고 천을 다루니까 우리 집에도 천이 많았을 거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는 제가 어릴 적부터 옷은 잘 입었대. 그런 복은 있었나 봐요. 특히 맏딸이기 때문에 그때 중국 물건이 없을 때도 중국의 세타류냐 무슨 양복지나 중국의 좀 좋은 옷이나 이런 건 제가 철철이 옷 바꿔 입으면서 한 번도 깨진 옷 같은 거 입지 못하고 어머니 덕분에 참 잘 입고 잘 먹고 잘 살았대요. 근데 어느 하루는 무슨 검열이 붙어요. 무슨 검찰서 검열이 붙고 또 도에서 무슨 검찰서 검열이 붙더니 중앙에서 내려온 최고 검찰서 검열까지 붙습니다. 상업관리소 소장에게 내려온 검열인데 최종적으로 하여튼 이 소장이 마지막 정거리 교화소까지 가서 징역 3년인가 그 경제권으로 해서 들어가거든요. 그때 당시 우리 어머니가 나를 낳고 둘째까지 낳아가지고 일을 할 때인데 저희 집에도 검열이 들어왔대요. 그래서 제가 어릴 적에 검열이 들어와서 엄마가 안절부절 못했다 이런 이야기를 얼핏 들은 기억이 있는데 저희 집과 할머니 집에 길 건너서 있었어요. 근데 최고 검찰서 검열이 온다 해가지고 누구한테 인편에 뛰어가지고 옷장에서 막 걷어가지고 할머니 집에다 막 피신시키고 그랬대요. 옷 같은 게 좀 많았고 천이 많았겠죠. 한마디로 말해서 그게 장군님 곳간에서 조절해온 거기 때문에 도둑놈이 되고 범죄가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이것도 처음에 어떻게 됐냐면 동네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쏠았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소장이 시키는 심부름만 한 게 아니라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저 집에 수입 대 지출이 맞지 않게 옷을 입고 다니는 것 같다. 천상 보지 않던 그런 옷을 저 딸내미가 시시각각 뭐 세타류도 받고 있고 옷도 정말 잘 입고 다니고 이래서 오히려 도당에다가 이렇게 직보를 했대요. 그 시당 같은 데 직보하고 그래서 검찰이나 이런 데 검열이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도 걸리게 됐죠. 근데 우리 어머니는 뭐 하여튼 세비다 보니까 큰 건 아니었고 그때 어떻게 해서 빠져나와서 우리 어머니가 감옥은 가지 않았어요. 그때 수많은 검열과 이런 데 어머니가 단련이 되면서 항상 내가 조금씩 크면서도 무슨 검열이 들어왔다.
뭐 안전부 경제감찰과 검열이다. 도안전국에 더 무슨 경제감찰이 검열이다. 무슨 그리고 최고 검찰서 검열이다. 정말 검열이 끝나면 그 검열의 뒤를 이어 들어오는데 항상 하는 이야기가 누가 뒤에서 쏠라닥거려서 쏠았다. 우리 집이 어떻다고 씹었다, 쏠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항시 우리들에게 하는 교육이 우리 집에서 돼지고기를 먹든 소고기를 썰어 먹든 무엇을 먹었는지 비밀로 지켜라. 우리 집에서 돌아가는 이런 상황을 밖에다 내다 말하지 말아라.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다른 사람이 들으면 배가 아파서 남에게 고발하고 인민반장이 안전원 찾아가고 고발하면 우리는 검열당하게 되고 엄마는 감옥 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단편적인 실례로 우리 동네에 뜨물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뭘 받아가지고 오는 사람이 있었어요. 돼지를 기르는 사람이 있는데 먹던 음식 찌꺼기를 이렇게 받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찌꺼기 줄 때마다 엄마가 돼지고기 같은 게 둥둥 뜨면 그거를 거기다 넣지 못하게 하는 거야. 쌀밥 먹다가도 푹 쏟아서 넣을 수 있잖아요. 절대로 그렇게 못하게 하고 그냥 그 퇴비로 그런 거는. 왜냐하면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 돼지고기를 먹었는데 개고기랑 돼지고기를 먹었는데 아마 비계가 있으니까 좀 몇 점이 둥둥 떴었나 봐요. 그 돼지고기 국물에 살점이. 그래서 그 돼지 뜨물을 받아가던 사람이 안전부에다가 고발을 한 거예요. 아니 저 집은 다들 힘들게 사는데 뭐 때문에 돼지고기를 몇 끼 먹냐. 그리고 맨날 생선이 걸려있고 이렇게 수입 대 지출이 맞지 않는다. 장군님의 곳간에서 식량을 야금야금 아작내는 거 아니냐. 북한은 그 수입 대 지출이 안 맞으면 간첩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안기부 돈 받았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엄마가 항상 하는 얘기가 저 집에 안가이, 그 밑에 인민반장이 살았거든요. 옛날 주택 살 때. 저 인민반장 안가이 사람잡이라는 거야. 사람잡이, 사람잡게 뭐 이런 얘기는 사람잡게다. 그러니까 인민반장 앞에 가서 어떤 얘기도 하지 말아라. 저 안가이 사람 잡는데 이 골이 났다. 그러면서 절대로 남을 물어매치거나 먼저 문고리 잡고 선생님을 찾아가서 누가 어떻게 했습니다. 내가 봤는데요. 저 집이 어떻게 됐습니다. 이런 얘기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려면 나도 조사를 받고 하기 때문에 나 자신이 죽는 길이다. 남을 죽이려면 내 자신이 한 발은 감옥에다 넣고 하겠다는, 죽겠다는 심정으로 저 사람을 쏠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려면 남을 죽이려고 하지 말라는 거야. 남잡이가 제잡이다 딱 들어맞는 말이다. 그러니까 역대적으로 북한에서도 남을 그렇게 물어맺힌 사람들이 일이 안 됐대요. 우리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워낙 간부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자기네가 부정부패나 비리가 좀 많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남을 물어맺히려고 하지 않아요. 그 사람을 하면 내가 고발했다는 걸 알고 자기도 검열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엄마에게서 또 그런 교육을 받고 자랐기 때문에 절대로 남이 어떤 흠집을 잡아서 당비서 문고리 잡고 가서 누가 어떻게 했습니다. 당비서 동지 운수기가 나가 있지 않습니까? 당비서 동지 없을 때 어떻게 얘기했고요. 장군님 초상화 다 끌어나갔는데 어떻게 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상식밖에, 이건 나쁜 행동이라는 것을 그래서 아마 배우고 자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도 그런 교육을 분명히 한다는 거죠. 내가 살금살금 했던 비밀적인 이야기를 남이 듣는다는 것은 상당히 기분이 불쾌한 이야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모든 사람이 다 그러는 건 아니고 한 인민반에 꼭 그렇게 유별난 사람이 한 명이나 두 명이 있어요. 근데 북한 안에서도 서로 인민반에서 그렇게 물어매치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속을 주지 않고 친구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들 알아요. 뒤로 알아보면 그 집에 이민반에 누가 그렇게 고발했어 라고 해서 고발을 하거나 신고한 사람을 보호해주는 그런 장치가 없거든요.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남잡이가 제잡이다. 일단은 간부를 물어매치면 그 사람은 언젠가는 또 보복을 당합니다. 왜냐? 간부는 죽지 않고 힘 있는 사람은 거기서 뭉개지지 않고 뇌물을 줘가지고 더 굳세게 성장해 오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에 그 사람을 교묘한 방법으로 밟아 죽이죠. 밟아 죽인다는 것은 사람을 그냥 난도질해서 죽이는 게 아니라 다른 음모를 꾸며가지고 그 사람이 아주 나쁜 게 잘못한 걸로 해서 추방을 시키는 데다 서류를 넣거나 다른 방법으로 압력을 가합니다. 그런 역대적인 사례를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혁명의 배신자라고 김정일, 김정은이 그러는데 북한에서도 그런 사람들을 밑에 있는 사람들끼리 혁명의 배신자라고 합니다. 배신자의 말로는 어떻다? 바로 저렇게 된다. 배신자 같은 년. 배신자란 말 우리끼리도 많이 썼습니다. 남잡이가 제잡이 되는 상황을 우리가 학교에서도 참 많이 봤죠. 그런 연고에서였나? 저는 뭔가 누구에게 막 고발하고 누가 이렇게 했습니다 하면서 당비서 문고리 잡고 가는 사람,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저는 배우고 자랐어요. 근데 제가 직장 생활 해보고 대학교 생활 해보니까 대학교 때는 제가 그렇게 저질스러운 사람 별로 못 봤는데 고등학교 때도 좀 봤고 초등학교 때도 좀 봤고 사회생활 가서도 있습니다. 딱 그런 사람들이 정해져 있거든요. 다수는 아닙니다. 소수가 그러는 거죠. 무슨 꼬리망치는 망둥이가 시킨다고 쫑깨 한 마리 대동강물 흐린다고 꼭 그런 인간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남을 잡으려고 하다가 자기가 뭔가 물려가지고 지방으로 추방 가는 사람들도 여럿 봤고요. 결코 다른 사람의 잘못을 가지고 문고리를 잡고 나대던 사람들은 그들의 말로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야, 그렇게 물어매치기 하다니 그 집이 추방됐다. 아무개네 뭐 추방됐다. 아유, 속이 시원하다. 그 사람 물어매치게 같은 안가에 그냥 잘됐다. 그 하나 그냥 이민반에서 사라지니까 이제 속이 시원하다. 그래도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믿지 말아야 된다. 아파트 밖에 나가고 외부에 나가서 우리 집이 무엇을 먹고 사는지를 절대 말하지 말라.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랐던 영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이들이 서로 와서 이건 저렇고 쟤는 이렇게 했어 라고 고발하거나 보고하는 상황에 대해서 극도로 분노하고 싫어한다고 하는데 왜 그런 성격적 장애가 발생했는지, 왜 극도로 분노하고 싫어하는지 합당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조금 객관적으로 저를 분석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이들에게 엄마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거 이야기하고 조금 고치겠지만 가급적이면 누가 어떻게 했습니다라는 잘못을 끄집어내는 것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런 걸 싫어하나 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왜 말을 조심해야 되는지, 왜 집에서 있은 일을 이야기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런 교육을 받게 되고 그게 진리라고 받아들여지었던 게 무슨 이유였었는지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